하면 됩니다. 얼른 링크 스타트.
오케이, 링크 스타트. 제가 오늘 또 님들 다리가 또 보일까봐 제가 또 치마도 입고 왔죠. 대단하죠? 아이고, 제가 또 앞치마도 샀습니다, 님들. 근데 나 이거 아직도 쓰는 방법을 모르겠네. 여튼 여기에 삼겹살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뭐냐, 저 가스 술통이냐?
자, 그럼 삼겹살 넣을게요. 됐죠, 이제? 이거 그냥 이렇게 넣으면 돼요? 아니. 이거 왜 안 들어가지? 됐다. 아, 안 된다고요? 아니, 왜 이렇게 다들 불만이 많지? 아니, 간 안 해도 된다고 했어. 그 판매하시는 분이. 판매하시는 분이 간 안 하고 그냥 먹어도 된다고 했다고.
고기 양이 너무 많아서 안 익으니까 반만 구워.
아! 이거 너무 많아? 어, 나 봉투 버렸는데? 뭐, 두 개월 동안 또. 자, 그러니까 이거를 오 분 동안 돌리라는 거지?
골고루 펴서 익혀라.
뭔가 째깍거리는데? 어? 어, 왜 안 따뜻하지?
그냥 네 맘대로 해요. 거기.
아, 뭐야! 아, <laughs> 잠깐, 님들.
내 뒤에 짱 전혀 안 믿고 있었다고.
코드가 안 꽂혀있네.
정말 다시 믿고 있다고.
미안합니다. 꽂을게요, 지금. 어, 된다, 된다. 님들 이제 소리 나요. 웅해. 어, 이게, 이게 되나 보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유, 깜짝 놀랐네. 약간 겨울에 약간 가난한 우리 자취생 여러분들 추울 때 있죠.
그거 냄비 씻어서 환불할 것 좀.
보일러 막 못냈을 때, 안 나올 때, 그때 해. 유부 주머니에다가 어, 유부.
어쩌라고요.
자, 넣을게요. 열 개의 삼겹살 에어프라이기에. 야, 이거 많이 남았는데. 자, 님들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빨리 알려주세요. 오 분 맞춰서 돌리라고.
쿡방 느낌나게 브금이라도 틀어라.
알았어.
강철의 연금술사 오에스티라던가.
아, 정말 내가 여러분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을까.
거 맞지?
어? 님들 좀 나쁘지 않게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이제 뒤집어야 되죠?
오 분 더 돌리란 말이지? 칠 분 알아서 칠 분으로 하자 그럼. 칠. 오, 님들! 소리 들려? 맛있겠다. 이제 이거는 일단 넣어놔 잠깐. 일단 잠깐 넣어놓고. 아, 님들 원래 기름이 없어야 맛있어. 바삭바삭해야 맛있다고. 설거지요? 음, 오늘 무슨 요리지? 아, 엄마 주말에밖에 못 보는데. 그러면 이제 뭘 만들지? 일단 미리 유, 이거 비비면 나중에 마지막에 합시다. 왜냐면 뿌니까 비비면 마지막에 하고 유부초밥을 만들어보자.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째깍거리지? 뭐야 이거 내가 생각한 장갑이 아닌데? 이거 뭐냐? 으이? 아!
셰프들이 주는 라텍스 장갑을 사왔네.
큰일 났다 님들.
키키키키키키.
난 또 까먹은 거 생각났어. 이거 밥에 비빌 그릇이 없는데? 님들 이제 이거 섞으면 되겠지? 그냥 여기 넣고 섞을까? 냄비하라고? 응, 알았어. 응, 됐다. 이 정도면 좀 잘 섞였죠, 님들? 여기 이제 소스를 뿌려야 돼. 아니, 이거 왜 안 뜯어지지? 자, 어, 일단 유부초밥 나름 완성, 밥 완성. 봐요, 이게 골고루 예쁘게 섞였죠? 그리고 이제 유부, 음, 유부. 음, 맛있네. 니들이 나에 대해서 뭘 알아? 음, 자, 유부를 까볼까요? 주머니에다가 유부를, 밥을 예쁘게 넣어볼게요. 이제 고기 넣으면 되나? 아, 참, 이건 나 한, 하나씩 못하는데.
에이스포 님들 어제 먹은 게 잘못됐었나봐요.
이게 왜 이렇게 잘 안 들어가지? 이게, 이게 약간, 이렇게.
아니 왜 이렇게 잘 안 들어가냐 이게. 이렇게. 짠! 어때요? 비주얼 약간 나쁘지 않다 인정? 아, 더러워! 어! 맛만 있으면 그만이지. 뭐로 가든 어디로 가든.
햇반 전자레인지 돌린 다음 식혀서 빼야 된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밥 조금 식었어.
안 돌리고 밥알 찰기 없이 부서지는 거 그냥 하는 거임.
아니야, 밥 식었어요 이거. 돌린 지 꽤 됐어. 삼십 분 넘었어. 오, 사십 분 넘었다 야 사십 분. 아니 근데 이거 밥알이 약간 좀 착 안 붙긴 하네. 왜 그렇지? 근데 원래 이게 유부초밥이 밥알이 이게 착 붙어야 되는데 이게 밥알이 왜 이렇게.
딱 봐도 결과가 안 좋으니까 그러지.
아니 이거 소스를 너무 많이 넣었어. 아니 분명 일 인분 유부초밥이었는데 왜 이렇게 소스를 많이 준 거야?
결과 잘.
이인분이야 포장 자식아. 인간아.
이 인분이라고요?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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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작자 궁작자.
아 그러네. 미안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소풍이네 집에 가서 만든 것보단 좋다야.
이 인분이네. <laughs>
사쿠라네?
아니 이거 약간 냄새가 좀 많이 시큼하긴 하더라고. 아니 이거 약간 제가 유부 만들고 있는데 이 밥이 많이, 어이 찢어졌다. 어떡하냐? 괜찮네. 음. 반밖에 안 썼는데?
다시는 에어프라이 안 쓸 것 같은데 이것도 보내주나요?
<laughs> 아, 에어프라이기는 안 돼. 님들 제가 오늘 딱 말씀드릴게요. 제가 보기에는 한 달에 한 번은 쿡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이게 에어프라이기랑 인덕션이랑 이것저것 사느라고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음, 그래서 본전 뽑으려면은 좀 한 달에 한 번 해야 될 것 같아. 음, 된 건가? 아니 왜 이렇게 깜빡거리지?
오, 인덕션 전용 용기 아닌 기저은 아니겠지?
<laughs> 어 뭐지?
불도 못 켜는데 무슨 요리예요?
<laughs> 어 이게 설명서를 내가 버렸는데 얘 왜 안 되냐?
인덕션에는 인덕션 전용 용기가 있어요.
인덕션에는 인덕션 종, 전용 용기가 있다.
찾아보세요.
아니야, 그냥 해도 돼. 아니야, 그냥 해도 돼. 내 친구 그냥 쓰던데?
뭔 개소리야. 그냥 해도 되는 건 하이라이트라고 시발.
근데 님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저걸 안 써가지고 저기 위에다가 짐을 좀 쌓아놨어. 삼 분만 기다려봐.
고생했다. 이제 저거 다 치우고 준비해놓은 밥 꺼내와라.
고생했다. 이제 저거 다 치우고 준비해놓은 밥 갖고 오라고. 짜잔! 오늘의 식사 야채 비빔밥.
허허, 옥자님 음식이 부실골 임대 가서.
맛있겠다. 자, 어. 그 약간 비빔면 덜 익은 거 보이시죠, 님들? 면이 약간 화내지 마, 얘들아. <laughs> 아, 얘들아, 화내지 마, 빨. 음. 아, 이거 왜 들기름이지?
이거 벌칙 방송인가요? 무슨 잘못을 하셨죠?
이거 왜 들기름이지? 나 참기름 샀는데. 아, 비빔면 위에 제가 또 열심히 만든 유부초밥을 올려가지고 삼겹살도 한 조각 올리고. 누렁아, 밥 먹자. 음.
산유국 볶음밥에 이은 덜 익은 들기름 비빔면. 이건 요리가 아니라 마법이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설명이 안 된다.
음, 음, 음.
크크크크.
아니, 솔직히 맞잖아. 편집자님 무슨 죄게 무슨 죄야. 돈 받았으니까 해야지 뭐 어쩌겠어요.
정보 오늘 쓴 돈이면 신라라연에서 런치가 가능하다. 저 음식 비슷한 것의 가격과 삼성 미슐랭의 가격이 같다.